하나님 한 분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만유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그 한 분 하나님 엘로아흐라고 부른 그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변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다른가? 그러면 엘로아흐가 단수이라면 단수이고 엘로힘은 장엄 복수이죠. 그러면 단수가 장엄 복수가 됐으니까 변한 건가? 변한 겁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왜? 본래 하나님은 그냥 뭐 알 수가 없어요. 너무 커서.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그래? 그럼 여러분이셔? 아니지. 한 분이신데 너무 커서 몰라. 그래서 올람엘 그렇게 이름을 또 바꿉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죠. 영원하신 하나님, 그게 무슨 소리야? 잘 모르겠다. 알 수가 없다. 왜? 알 수가 없다는 게 정답이다. 너무 커서. 그건 인간으로 강아지가 무슨 강아지 세계 그 다음에 말이죠. 이 비행기 타고 뭐 우주로 올라가고 그따위 걸 모르듯이 마찬가지죠. 우리는 그래서 늘 그러나 현재 상태에서 다음 상태로 변해갑니다. 그걸 창발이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창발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 창발이 그냥 우리가 인식이 불가능한 엄청난 크기의 그 영원하신 올람엘 장엄복수 하나님을 그냥 새롭게 또 만나 뵙고 놀라워하며 그렇게 발전하게 하게 하는 것이죠. 그 속도가 무지무지 빨라집니다. 그 변하려면 어떻게 되죠? 이미 있던 것들이 사라져야 새 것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변하는 것은 이미 있던 게 사라진다는 걸 전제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시대마다 달라지는 겁니다. 맨 먼저 하나님을 뭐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불꽃이 이렇게 막 그 하나님이라고, 아이고 하나님 그러고 만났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세월이 흐르고 보니까 그게 얼마나 참 단순 무지한 짓이었나 싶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요? 움직이는 하나님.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봅니다. 그럼 불기둥, 구름기둥이 하나님입니까? 그것을 본 것이 다 본 겁니까? 어떤 새로운 존재로서의 그런 감각을 가지고 시작했다. 그런 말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는 뭐 십계명도 나오고 뭐 구약 성서가 나오고 말이죠. 그런단 말이죠. 그러면서 그것이 구조화하고 논리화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이 또 그것을 이해하게 되죠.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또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런 그 하나님을 갖다가 어디서 봐야 되겠는 겁니다. 그런 이제 불꽃으로도 볼 겁니까? 응? 뭐 불덩어리로 볼 겁니까? 그래서 성전 안에서 영으로 뵙습니다. 근데 우리는 본래 볼 수가 없는 존재 아니에요. 약해서, 찔끔해서. 그래서 올람엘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냐? 그래서 성전을 지어놓고 거기 가서 하나님 뵙는 자리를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제사장이라는 일을 중간에 놓고, 그리고 그 중간 다리를 거쳐서 하나님을 이해하고 뵙는 그런 구도를 만들어 간 거죠. 뭐 그렇게 가는데 그 하나님께서 아이고 너들 참 오랫동안 고생 많다. 응? 나를 안다는 게 그렇게 해가지고 뭐 성전에서 그렇게 와가지고 뭐 좀 들고 와서 제사장한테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이렇게 해서 그렇게 만나가지고 내가 그렇게 잘 알아지겠냐? 그래서 사람으로 오십니다. 임마누엘로 오셔요. 사람으로 함께 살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듯이 똑같이 밥 먹고, 아이고 똑같이 슬퍼하시기도 하고 병난 사람 고쳐주시기도 하고 인생살이 속에 구체적으로 임하여 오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게 그 속에 또 갇히게 돼요. 그러니까 그 갇히면 창발로 이렇게 그 올람엘 하나님을 크게 알아가야 하는데 그게 정지 상태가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또 뭐 변하는 거예요. 변할 때마다 싹 사라지고 새로운 게 나와요. 농경시대의 그런 어떤 신관이랄까, 하나님을 뵙고 이해하고 그러던 걸 그냥 싹 쓸어버려요. 그게 노아 홍수예요. 그렇고서 이제 새로운 차원의 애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해서 도시화가 됩니다. 농촌에 심어서 먹고 이렇게 하고 목축업을 하고 그렇게 성저 발전하다가 그 다음에 된 것이 도시화가 되는 겁니다. 그 도시화되고 보니까 그 도시 속에서 지들끼리 경쟁을 하고 투쟁을 하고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돔 고모라가 나와가지고 그걸 확 불살라 버리는 겁니다. 그렇고 그러니 이제 새로운 차원으로 또 변화되어 올라오죠. 이렇게 그냥 놀랍게 변화를 하는 겁니다. 그런 놀라운 변화 끝에서 임마누엘 시대가 오고, 임마누엘 시대도 또한 하나의 한계가 있는 거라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영성 시대가 또 온다. 이렇게 변화를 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하고는 인류사가, 인류의 의식세계, 인류의 그런 차원, 그리고 공간 이해의 넓이, 이런 것이 변화하는 데 따라 또한 함께 변화하는데, 그것이 지금은 또 우주시대로 변하고 있어요.
뭐 달나라는 뭐 신비하는데 지금 달나라가 무슨 신비합니까? 그러면 땅 뭐 다 모래도 퍼가지고 와서 이게 <laughs> 달나라 거야 그러는 마당에, 아이고 그러면 이 비슷하겠지 화성도 가면. 그러면 그게 얼마나 넓고 큰데 그럼 다 그렇게 그냥 모래알갱이 같이 뭐 그렇게 그런 걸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미지의 세계가 무지무지하게 크게 다가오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변한다. 변한다는 말만 빼고 다 변한다. 그런데 타락하여 본질을 잃어버리는 변화가 하나 있고, 그렇지 않고 그것이 이제 상승하여 영적 세계로 불꽃을 보다가 불기둥을 보다가 그래서 성전에서 이제 안에서 그냥 상상적으로 뵙다가 그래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하나님을 만났다가 그러다가 성령 시대로 또 갔다가 이렇게 자꾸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던져져 있는 존재라 말입니다. 이렇게 변화하는 존재가 긍정적으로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생겨난 게 뭐예요? 교회예요. 근데 교회가 또 종교개혁이라는 걸 합니다. 왜? 본질로부터 많이 떠났거든요. 부패했어요. 그렇게 본질로 돌아가기를 했습니다. 그게 종교개혁이라는 겁니다. 그 종교개혁한 지가 한 500년이 넘을 겁니다. 500년 착 넘어 503년인가 뭐 되지 않나 싶은데 말이죠. 뭐 그렇게 그 시기를 건너왔어요. 그런 동안 얼마나 많은 교회가 생겨났습니까? 교파가 생겨났습니까? 뭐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뭐 별게 다 나왔습니다. 우리는 그냥 알 수도 없는 그런 다양한 종교들이 그렇게 그 기독교의 선진 쪽인 거예요. 우리보다 먼저 받아들인 쪽에 가보면 그냥 무지무지 많은 거예요. 한국은 어떻게 됐나요? 한국에 맨 먼저 들어와가지고 이미 있던 종교 체제 그것을 바탕으로 하여 또 새로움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성복 목사님이 부흥회 때 하시던 노래가 생각납니다. 세상 만사 살피니 참 헛되구나. 응? 부귀 공명 뭐 장수는 못하리요. 저 적막한 공동묘지 묘지가 날 기다린다. 그러면 막 노래를 불러가면 그러면 우리는 막 울고 이 헛된 것에 매달려 있었네. 그러면서 새로운 차원으로 그레이드를 up하는 그런 작업을 했죠. 그 후로는 성령 시대가 와요. 막 성령으로 병자도 고치고 뭐가 안 되는 거 있어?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어. 이래서 인간의 욕구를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성취하는 그런 시대를 전개해 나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성장 발전이 되는 거예요. 부흥이 되는 거예요. 축복 성장 부흥 시대를 우리가 거쳐왔어요. 그 다음 시대로 지금 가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면 옛날 거에 그냥 매달려 있으면 될까요? 아니, 변화의 얘기를 그냥 짤막하게 말이야. 한 5분짜리로 다 해버렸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빨리 보이거든. 통짜배기로 봐야 하니까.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그냥 계속 헷갈릴 거예요? 너 왜 거기 있어? 왜 거기서? 네가 지금 있는 건 애굽 아니야, 애굽. 예?
네가 있는 건 미디안 아니야? 방향 감각도 없이 말이야. 네가 광야를 헤매고 있는 건 아니야? 왜 너 거기 있어? 응? 교회라고 하는 것도 변해야 해. 안 변하면 안 되는 그런 시기들에 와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될 땐 뭐요? 노아 홍수가 일어나. 응? 소돔 고모라 불구덩이가 일어나. 그렇게 해서 싹 쓰러지고 그레데가 없던 새로운 것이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희망으로 그렇게 전진해 올라가 아나스타시스 해야 될 때 우리 한국교회가 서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그렇게 이해하고 그리고 놀라운 미래를 향하여 치고 올라가야 합니다. 갑시다. 잘 가자고요. 감사합니다.